이미 어떻게 보면 좀 독보적인 네트워크를 확보를 해두셔가지고 국내에서는 되게 잘 되고 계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지금 잠깐 언급해주신 미국 시장에 대해서 잠깐 좀 여쭤볼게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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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네, 네네,
지금 제가 소개를 해드릴 때 글로벌 벤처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아까 잠깐 그 닉네임 닥터 두 말고 다른 헬스케어 쪽에 계신 선생님들이 그 정희두 선생님은 의료 벤처 일 세대다라는 <laughs> 말씀을 하실 정도로 조금 기간이 이쪽 분야에서는 좀 되셨어요.
음, 음, 네네, 네, 음, 네, 음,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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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사업을 하신 게. 그래서 이제 미국 쪽으로 확장을 하시려고 그쪽에 법인을 세우신 건가요? 아니면은 원래 선생님이 그렸던 큰 그림 안에 다른 해외가 포함이 되어 있었던 걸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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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우선 조금 정정을 하고 싶은데, 어, 사실 저희가 의료 헬스케어, 아, 의료 벤처 일 세대는 아니에요. 사실 우리 벤처라는 기업 개념이 등장한 게 그 이천 년 전후였고, 그 당시에 우리나라에 한번 창업붐이 확 일었죠.
네. 네네네네.
그때 의료 쪽에도 굉장히 많은 벤처 회사들이 타-, 탄생을 하셨었고, 예, 그분들이 일 세대 벤처시고, 저희 같은 경우 이제 그 일 세대가 이제 소위 지나가고, 그다음에 요즘 스타트업 열풍이 일는 사실 그 중간 지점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 그, 그분들이 정말 일 세대시군요. 네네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의료 벤처 일 세대라기보다는 스타트업이란 개념이 외국에서 시작될 때 만들어진, 그러니까 의료 스타트업 일 세대 쪽에 조금 더 가깝지 않나라는 게 좀 제 생각이고요.
아, 아, 그렇군요.
네.
네, 선생님들 그렇답니다.
<laughs> 네.
<laughs> 저도 주변에서 선생님을 지칭할 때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을 좀 뵙, 뵀기 때문에 한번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궁금했었어요.
네네네. 네. 어. 네, 네.
그래서 그렇네요. 네, 그때 한창 붐이 일었을 때 의료계의 벤처 붐이 한 번이 있었고, 또 지금 선생님이 시작하셨던 그 시점을 기점으로 해서 지금 또 의료 헬스케어 관련 분야들이 좀 많이 커지고 있는데, 자, 그래서 다시 글로벌로 얘기를 <laughs> 돌아가 보면, 그래서 그 미국 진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생님이 사업을 해 오시다가 아, 이제는 좀 외국으로 나가도 되겠다 싶어서 진출을 하신 건지, 아니면 원래 사업을 하실 때부터 큰 그림을 해외 진출을 그려놓으셨던 건지 궁금한데요.
음. 네, 네. 음. 네. 네. 음. 음, 네, 네. 네. 음. 음, 음, 음. 음. 네네. 네, 네. 어, 어, 그, 그 처음부터 글로벌 생각하고 있었고요. 왜냐하면, 음, 그 우리나라는 의료인들의 설명 의무가 이제 점점 무거워지고 있긴 하지만 사실은 다른 해외 의사들에 비하면 여러 가지 그 유리한 점이 많아요.
음,
왜냐하면 첫 번째가 언어, 환자 보호자와 의사의 언어가 같잖아요. 한국말 쓰잖아요.
한국말 쓰죠.
근데 이게 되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지만 미국만 가도 안 그렇죠. 의, 그 그렇죠.
멕시코, 뭐 뭐,
Spanish부터 시작해서 예를 들면 단적인 예로 한국에서 교포 일 점 오 세대 같은 분들이 또는 한국에 뭐 미국에서 한 이삼십 년간 산 분, 사는 분들이 일상생활할 때 영어 쓰는데 전혀 불편하지 않은 분들이 병원에서 딱 가시는 순간 전혀 말이 안 통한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네.
전문 용어도 안 되고 뭐 여러 가지로, 그리고 의사가 설명하는 내용을 거의 못 알아들어요.
음. 아, 맞아요. <laughs> 맞아요.
네네. 이게 한국 사람뿐만 아니라 그 multilingual society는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문제예요.
네.
그러니까 그래서 어쨌든 의사와 환자 간의 언어의 문제가 생각보다 굉장히 심각하고요. 그러다 보니 의사가 환자한테 해당 언어로 설명하는 게 굉장히 어렵고, 그리고 그 영어로 설명한다 하더라도 환자가 그 영어로 설명하는 걸 알아듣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음.
한국말로 설명해도 어려운데 하물며 영어로 설명하면 더 어렵죠. 그래서 저희가 저희 같은 서비스는, 근데 그 애니메이션으로 저희가 만들 때 소위 영어로 만들어진 컨텐츠도 있고 그거에 대한 한국어 컨텐츠도 있고 한다면 미국 의사가 영어로 된 컨텐츠를 보여주더라도 충분히 시각화 시켜져 있다면은 영어를 어느 정도 잘하는 한국 분이 보시더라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겠지만, 실은 그렇게 영어로 만들어진 컨텐츠가 있다면 이걸 한국어 베리에이션을 만드는 건 더더군다나 쉬운 일이기 때문에 해당 회사가 어떤 언어가 더 편하세요?
네.
라고 물어본 다음에 한국어가 더 편하다면 한국어 컨텐츠를 준다면 이 환자는 한국어로 모든 이야기를 다 이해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의사가 자, 보시고 질문하세요 라는 식이 되면 굉장히 효율적으로 커뮤니케이션을 할, 할 수가 있겠죠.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것처럼 이 언어의 벽이라는 문제가 글로벌 해외가 훨씬 심각한 문제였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쪽에 글로벌 시장을 보고 시작을 했던 거고요.
음, 맞아요.
두 번째가 한국이 교육 수준이 되게 높아요. 근데 외국은 교육 수준이 되게 낮고, 더더군다나 우리나라는 뭐 거의 뭐 온 국민이 의사가 되겠다 뭐 이런 <laughs> 이야기를 할 정도로 뭐 티비에서 굉장히 많은 프로를 통해 가지고 정보를 많이 얻을 수가 있는데 비해서, 네네네.
아, 그쵸, 그쵸. 특히 요즘 종편 생기면서 훨씬 많아졌죠, 정보량이.
근데 외국은 그렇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환자분들이 기본적으로 의료에 대한 지식이 낮으세요. 그래서 미국 쪽이 훨씬 더 그런 어려움이 크고, 그리고 또 세 번째가 법적인 책임 또한 미국이 굉장히 헤비하고, 그리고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의사들의 인건비라든지 이런 문제 또한 워낙 심각하죠.
음, 음.
그래서 저희는 처음부터 이 서비스는 글로벌이 훨씬 더 잘 맞는, 그러니까 선진국은 선진국대로 잘 맞고 후진국은 후진국대로 뭐 교육 수준이라든지 특성이 있기 때문에 글로벌이 훨씬 더 잘 맞는데, 저희가 이 아까 설명 처방이라고 하는 information pre, 그러니까 저희는 애니메이션 prescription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요.
각각의 특성이 있- 그쵸.
예, 애니메이션 prescription 서비스를 이천구 년에 시작하려고 할 당시에 딜레마가 어, 이거를 환자한테 전송하는 방법으로 제일 처음에는 실은 기획 자체는 제가 어, 이천오 년에 기획을, 이 서비스를 기획했던 상황이었는데, 처음에는 이메일로 전송을 한다는 개념이었어요. 환자한테 이메일로 주려고 했는데, 어, 사실 그때만 하더라도 이천오 년만 하더라도 나이 드신 사십, 오십 대 중에 이메일 없는, 이메일 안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던 이런 상황이었거든요.
음, 많았죠, 많았죠.
이제 그러다가 이천구 년에 이메일로 전송하는 걸로 이제 컨텐츠와 시스템을 준비를 하다 보니 스마트폰이 딱 나온 거예요.
네.
그 순간 모바일로 쏘면 되겠구나라는 게 되면서, 그러면서 와이파이가 되고 인터넷 속도 빨라지고 이러면서 정말 그 모바일 스마트폰이 있는 상황에서, 전 국민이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가장 효율적으로 건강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방법이 저희더라고요.
유레카. 음.
그래서 환자한테 이메일로 쏜다는 개념을 어, 의사, 의사 선생님들이 자기 병원의 이미지와 컨택 정보를 넣어서 결합시켜서 전송할 수 있는 시스템을 어, 에스엠에스 기반으로 전송할 수 있도록 만들어서 의료진이 애니메이션을 전송해주면 환자 쪽에서 문자 메시지를 받는데, 예를 들면 공공병원 뭐 홍길동 선생님이 어, 헬스브리지 동영상을 전송했습니다 하고 애니메이션 제목 나오고 밑에 링크가 딱 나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스마트폰이면 링크를 클릭해서, 그 다음에 피씨에서는 그 주소를, 어, 단축 주소를 넣어가지고 피씨에서 보게 하는 그런 서비스로 론칭을 했고, 이게, 어, 굉장히 잘 맞아, 시기적으로 굉장히 잘 맞았던 거죠. 잘 맞았고, 그래서 이천구 년 당시에 이제 한국에서 저희가 넘지 못하던 기술적 장벽 하나가 무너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모바일 기반으로 굉장히 쉽게 론칭을 할 수 있었고, 어, 근데 이제 글로벌로 가는데 문제가 좀 있었죠.
아, 모바일이 들어오면서. 네.
왜냐하면 이천십 년에 이제 첫 유료병원이 이제 서울대병원하고 강남차병원이, 어, 첫 고객이었는데, 한국에서는 스마트폰으로 동영상을 보는 게 가능한 상황이었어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스마트폰을 그냥 사버린 상황이었고, 그 다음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어, 이 뭐냐, 데이터 요금 때문에 이렇게 막 그 와이파이 찾는 거 귀찮다고 무제한 요금제를 선택하는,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무제한 요금제를 선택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국내에서는 서비스가 가능했는데, 어, 그 당시에 미국이나 일본 같은 경우에 뭐 지하철에서 인터넷 안 되는 건 당연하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여전히 피처폰을 쓰거나 아니면은 스마트폰을 가진 분들도 와이파이에서 보거나 또는 와이파이로 동영상을 보기에 충분한 속도가 안 나오는, 그리고 더더군다나 이런 헬스케어 쪽 시장은 사십, 오십 대가 주 타겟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사십, 오십 대가 이거를 하기에는 저변 확대가 안 돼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천구 년, 이천십 년의 전략은 시장은 글로벌 시장이 맞는데 이 서비스를 하기 위한 시작은 한국에서 이미 모든 거를 다 세팅을 하고 비즈니스 모델 다 디벨롭하고, 어, 를 한 다음에 이제 미국이나 글로벌하게 전 세계에서 스마트폰에서 동영상 보는 게 당연하다는 시점이 왔을 때 그때 글로벌로 나간다, 이렇게 전략을 짰던 거고요. 그리고 이제 또 그 당시에 이천구 년에 우리나라에서 이 서비스를 시작할 수 있던 가장 큰 메리트가 어, 병원에 가시면 이제 요즘 의사 선생님들이 종이 안 쓰잖아요. 다 컴퓨터로 이렇게 전자차트를 쓰시죠.
네, 네.
우리나라가 가장 전 세계에서 가장 빨리 전자차트 보급률 백 퍼센트에 도달한 나라예요.
아, 그래요?
네네. 우리나라는 이천구 년, 이천칠 년에 이미 거의 전자차트 보급률 백 퍼센트를 달성한 나라였기 때문에 병원에 컴퓨터가 다 있고 의사들이 컴퓨터를 가지고 환자를 진료하는 게 너무 당연한 나라였어요. 근데 미국이 이천, 어, 이천십오 년이 되어서야 전자차트 보급률 거의 백 퍼센트에 도달하는 이런 상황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병원에 전자차트가 보급되어 있는 상황에서 전자차트에 애니메이션도 보여주고 전송도 하는 기능을 add-on 하는 거는 우리나라에서는 전혀 이상한 서비스가 아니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전 세계에서 가장 전자차트 보급률이 높은, 그리고 의사들이 컴퓨터를 다루면서 환자 보는 게 너무, 너무나 당연한 인프라와 환자들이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고 스마트폰으로 동영상 보는 게 당연한 우리나라 인프라 두 가지에 저희 동영상 서비스까지 붙여서 한국에서 모든 비즈니스 디벨롭을 먼저 해서 최소한 삼, 사 년 이상 앞서 나가서 테, 어, 서비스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 놓은 위에 어, 이천십사 년이 됐을 때 미국에 갔더니 드디어 사람들이 병원 내에 와이파이가 다 돼 있어서 환자들이 동영상, 병원 내에서 동영상을 보는 게 이상하지 않다라고 하는, 어, 공감대가 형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드디어 때가 왔다 해서, 예, HealthBreeze 미국 법인을 만들었죠. 그 시점에.
음. 그러면은 이제 지금 미국에 법인이 있으신 거잖아요.
음, 네.
지금 현재 미국 시장에서의 반응은 어때요?
어, 미국 시장에서의 반응은 어, 우리나라랑 미국, 어, 글로벌 시장이 두, 두 부류로 나뉘어요. 이, 이 저희 설명처방 시장이 두 부류로 나누는데, 첫 번째가 미국 전자차트, 시-, 미국은 이제 전자차트 보급률이 거의 백 퍼센트에 달해져 있는 상황이고, 나머지 나라들은 전자차트 보급률이 아직 이제 계속 올라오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미국 전자차트 시장의 특징이 하나가 있어요. 미국은 아까 제가 말씀드릴 때 information prescription이라는 개념이 미국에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네.
미국 전자차트는 거의 백 퍼센트가 환자한테 텍스트 기반 컨텐츠를 전자차트에서 불러와서 보여주거나 이것을 환자한테 전송하는 서비스가 이미 있어요, 미국은.
어, 어, 텍스트로.
네네, 텍스트를 환자한테 전송해주는 서비스가 이미 모든 전자차트에 기본 탑재되어 있는 그런 시장이에요. 그리고 미국을 제외한 나머지 시장들은 그 기능이 없고 우리나라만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는 이런 나라인 거예요. 그래서 어 근데 어, 또 하나 굉장히 좀 유니크한 포인트가 뭔가면 어, 환자를 교육을 할 때 컨텐츠로 교육한다는 개념이 미국하고 우리나라는 있어요.
음,
근데 나머지 나라는 그 개념이 없어요. 예를 들어 특히 일본만 하더라도 환자한테 컨텐츠를 준다는 개념이 아니라 소위, 소위 그 의사나 간호사 선생님들이 현장에서 직접 이렇게 구두로 이렇게 막 설명을 하는 이런 어, 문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컨텐츠 자체가 없어요.
음, 아,
그리고 일, 일본도 그렇고 다른 나라들도 대부분, 아, 우리나라도 사실은 중소기, 중소회사들은, 아, 중소병원들은 컨텐츠 자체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미국 시장을 지금 나가고 있는 큰 이유는 미국 내에 저희 시스템을 붙여서 설명 처방을 전송하게 만들겠다는 게 지금 현 단계에서의 목표가 아니라 굉장히 잘 만들어진 오리지널 컨텐츠를 가지고 있는 미국 내 학회나 미국 내 대학병원들을 저희 저자 오서로 연결을 해서 그 사람들의 컨텐츠 copyright를 확보하는, 그게 지금 저희 영업의 최우선 목표고요.
음, 아, 네네.
그리고 그렇게 컨텐츠가, 영문 컨텐츠가 준비가 되면 그렇게 만들어진 영어 컨텐츠를 각국어 버전으로 바꾸는 작업은 굉장히 쉬워요.
몇 개 국어 정도로 변환을 하세요?
어, 저희는 사실 전 세계 모든 메인 언어는 다 바꿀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중국에 있는 의학회는 중국어로 된 환자 교육 자료가 없는 상황이에요.
음,
저희가 미국에서 영어로 된 미국 학회가 가지고 있는 컨텐츠를 영어로 된 걸 가지고 있으면 이 컨텐츠에 대해서 중국에 있는 학회가 중국어 버전으로 소위 말해서 편역을 하기를 원하면 그 사람들은 저희한테 제이 저자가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왜냐하면 미국 의사들이 중국 실정에 맞는 컨텐츠를 편역을 미국 사람들이 못 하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소설 번역하는 거 똑같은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그래서, 그래서 어, 미국에서 가지, 확보된 영어 컨텐츠에 대해서 중국에 있는 학회가 중국어 버전을 만들기 원하면 저희가 라이센스를 오픈해요. 그러면 중국 학회가 중국어 번역을, 중국어 버전을 번역해주면 저희가 여기랑 중국어 버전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중국 쪽의 유저들이 쓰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매출이 있겠죠.
네.
그 매출의 십 퍼센트가 원저자가 가져가고요. 십오 퍼센트를 중국 학회가 가져가요.
어, 아, 그래도 이십오 퍼센트를 떼주는 마진율을 계속 유지하시네요?
그렇죠. 예. 왜냐면 저희가 애니메이션 만드는 비용이 책 만드는 비용보다 훨씬 더 많은 비용이 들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이- 다 인건비가 들어가고 기술인력.
네네네. 그래서 어쨌든 저희가 이 모델을 이용하면 영어로 된 오리지널 컨텐츠가 있으면 전 세계 모든 의학회들 입장에서 이거를 자국어로 번역하는 작업은 굉장히 쉬운 작업이에요.
음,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전 세계 모든 의료진들이 필요로 하는 모든 언어별 컨텐츠를 다 만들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가 지금 현재 단계는 미국에 있는 학회들이 텍스트를 애니메이션으로 못 만드는 제일 큰 이유가 비용의 문제 때문에 못 만들고 있는 이런 상황에 저희가 어떻게 보면 미국에 있는 애니메이션 스튜디오는 이런 출판이라는 모델을 적용시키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면 제작 단가가 워낙 비싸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저희는 그걸 이용해서 어, 저희가 그거를 출판 계약을 통해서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라는 조건으로 미국 쪽에 학회 영업을 계속 하고 있고, 지금 그래서 지금 이제 드디어 첫 번째 학회가 파일럿을 하는 단계까지 접어들었어요.
음, 어, 그렇구나.
네네. 그래서 그 학회가 이제 시작을 하면 사실 한 군데 학회만 시작을 하면 된다고 저희 생각을 해요. 왜냐면 네네네.
줄줄줄줄 다 이뤄지니까.
한국이 그랬거든요. 한국이 한 군데에서 하면 다른 학회 입장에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텍스트 컨텐츠가 어, 굉장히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컨텐츠로 무료로 만들어질 뿐만 아니라 우리 병원 홈페이지에 올릴 수 있는 컨텐츠도 공짜로 생기고, 이걸 통해서 회원들한테 양질의 컨텐츠를 서비스를 할 수 있고, 그다음에 그 모든 컨텐츠를 이 학회가 만들었다는 거 로고가 다 따라가다 보니 전 국민들이라든지 이런 쪽에 대해서도 학회가 어필이 되는 효과가 있잖아요.
음, 그쵸. 네네네. 음,
그러니까 사실은 안 할 이유가 전혀 없는 학회 입장에서는 그런 서비스예요, 저희가. 그래서 이제, 그래서 저희가 어쨌든 지금 현재 지난 한 해 동안, 어, 그 전에 한 해 동안 준비한 거는 이걸 서비스하기 위한 비즈니스를 디벨롭하고 이거를 그러니까 웹이라든지 모바일 기반으로 서비스하기 위한 플랫폼 만드는데 일 년이 걸렸고, 그거를 이제 더 고도화시키면서 학회를 뚫는데 일 년이 걸렸어요.
네네. 아,
그래서 이제 그게, 네네, 네.
제반 작업이 되게 길었네요.
그래서 이제 드디어 첫 파일럿 단계로 이제 접어들고 있고 그런 단계입니다.
네. 아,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좀 궁금한 게, 그 어떤 서비스를 하시고 어떤 언어로 번역이 되고 선생님들이 어떻게 이용하실 수 있는지는 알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학회에서만 사용되는 컨텐츠는 아닐 거잖아요.
음, 네.
일반 대중분들도 보시고 선생님들 사이에서도 서로 후원해가면서 보실 텐데 어른들만 대상은 아닐 건데 아동 의료 시장도 분명히 있잖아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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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어, 네네. 네.
그 애니메이션의 수준이 아이들 눈높이 그 뽀로로처럼 소위 말하는 그런 좀 귀엽고 쉽게도 제작을 좀 하시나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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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캐릭터 라인업이 있어요. 제가, 어, 애니메이션을 출판 형태로 하지만 전제 조건이 있는 게, 어, 그림의 look and feel은 저희가 가지고 있는 방식으로 만들어요.
음,
왜냐하면 이 부분이 그때그때 바뀌면 저희가 소위 만들어 놓은 기존에 있는 컨텐츠들의 소스를 재활용을 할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애니메이션 그림체가 다섯 가지가 있고요. 그러니까 귀여운 어린이용, 그 다음에 뭐 동양인 위주가 된 어른용, 그 다음에
아, 약간 디아이와이 같은데요. 이렇게 골라가지고.
네, 그래서 이게 그 다음에 굉장히 좀 전문성 있게 나오는 이렇게 버전, 이렇게 다섯 가지 정도가 있고요.
음,
거기 들어간 캐릭터가 아예 빠진 버전도 있고, 어쨌든 이 라인업이 있어요.
음,
그래서 그 라인업에 맞춰가지고 하는데, 예를 들면 이제 아까 지금 어린이용 같은 경우도 어떻게 됐냐면, 예를 들면은 항암제 투여받는 애들한테 어, 아이들이 이제 백혈병 같은 게 들려서 항암 치료를 하면 애가 면역력이 낮, 낮아지기 때문에 그 가글링이라든지 좌욕 같은 걸 해서 자기 그 병균을, 병을 예방하기, 감염 예방을 위한 protection을 아이도 해야 돼요. 자기도.
그쵸.
그리고 엄마도 해줘야 되고 하기 때문에 이제 어, 그런 경우에 두 가지 버전을 만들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의료인이 골라준 거를 애니메이션을 보면서 배워서 아이한테 적용하기 위해서 어른이 보는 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한테 이게 왜 네가 해야 되는지를 그리고 어떻게 하는지를 설명해주는 뭐 뽀로로 같은 거하고는 조금 다르긴 하지만 어떤 이등신짜리 캐릭터가 등장하는 어린이용이 따로 있어서 어린이는 어린이대로.
음. 네네네네.
그래서 그 간호사 선생님들이 이제 엄마한테 드릴 때 어, 어머니 얘가 지금부터 이제 면역력이 떨어질 거기 때문에 관리를 해야 되는데 어, 요렇게 두 개 드릴 테니까 요건 엄마 보시고 요거는 아이한테 보여주세요 라고 하면서 핸드폰 번호 부르세요 해서 이렇게 전송을 해드리는 식이 되는 거거든요.
아, 그렇군요.
음.
그러니까 되게 간편하게 볼 수 있는 수준도 여러 가지 버전으로 나오는데, 그러면, 그러면 마지막 질문 한번 드릴게요.
네. 네네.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이셨잖아요.
네.
그리고 어떤 사건으로 심적인 고뇌와 <laughs> 갈등의 시기를 거쳐서 소위 말하는 그 스타트업에서 얘기하는 데스밸리, 죽음의 계곡을 건너셨어요.
네. 음. 네네네.
근데 지금 선생님께서 말씀을 해주실 때 뭐 의료계에 대한 이해 이런 건 당연히 가지고 계시지만 정말 이제는 비즈니스맨, 사업가처럼 저에게는 와닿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선생님이 의사이기 때문에 이쪽 분야에서 더 가지고 갈 수 있는 메리트가 지금 상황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음. 어, 우선 그 한국에서 아마 글로벌 비즈니스를 해본 분들은 누구나 다 그런 어려움이 있을 텐데, 어, 이게 외국인이고 더더군다나 미국의 네이티브가 아닌 사람이 이제 미국에서 비즈니스를 하겠다고 할 때 아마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 어떤 외국인 스타트업 사람들이 와서 뭔가를 해보자고 했을 때 어떻게 보면 마음을 열 때까지 시간이 한참 걸리는 그런 문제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더더군다나 의료계라는 것 자체가 워낙 보수적인 그룹이다 보니 처음에 그걸 열고 들어가는 게 굉장히 어려운데, 어, 그 의사라는 직업 자체가 이렇게 면허를 기반으로 <laughs> 하는 직종이다 보니 의료계는 소위 굉장히 유명한 어, 연세 지긋한 선배님들도 굉장히 어린 그 갓 면허 딴 친구들한테 어, 이제 소위 메디컬 닥터라는 사실을 확인하면 어, 그러니까 존, 존댓말도 써주시고 굉장히 이렇게 마음을 열어주시는, 예, 존중해주시는 그 문화가 있어요.
네, 네, 네. 음, 존중하는 문화, 예.
그래서 저희가 이게 한국에서 비즈니스 할 때도 그런 저희를 좀, 어, 이렇게 오픈 마인드로 받아들여 주시는, 음, 그게 굉장히 도움이 됐는데, 글로벌 비즈니스를 할 때 여러 가지 저희가 핸디캡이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좀 굉장히 큰 도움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앞으로 비즈니스 하는 데 있어서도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의사로서 분명히 의료계와, 그러니까 의사 출신의 스타트업 종사자로서 의료계와 맺는 네트워크 면에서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고 계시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제가 듣기로 지금 이제 막 의사 공부를 하시는, 아직 면허를 따기 전에 학부생 분들 혹은 의전생 분들 중에서 이런 임상 쪽이 아니라 비즈니스 쪽에 뜻을 품고 계신 분들이 조금 많아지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 음, 음, 음,
그분들한테 혹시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음, 음, 네.
음, 우선 두 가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업을 생각하시는 후배님들 보면, 어, 스타트업을 하시는 게, 하실 수 있고 스타트업으로 어떻게 창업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은 분도 있으시고, 어, 스타트업 쪽이긴 한데 창업보다는 어떻게 보면 스타트업 쪽에서 멤버로 일을 하시는 게 맞는 분들도 있으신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너무 많은 후배분들이 스타트업 이러면 창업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네네.
근데 이 창업이 저는 개인적으로 의대를 오는 분의 성향들의 대부분은 소위 소부르주아 <laughs> 성향이 있는 분들이다 보니 어, 창업 마인드가 좀 안 맞는 분들, 어떻게 보면 그렇게 소셜하지 않은 분들이 많거든요. 의대에 오시는 분들은. 근데 창업을 하려면 되게, 사실 저도 그렇게 소셜한 스타일은 아니에요. 아닌데, 어, 창업에 대한 여러 가지 핸, 그러니까 전문 능력은 있는데 창업을 하기에는 여러 가지 성향부터 시작해서 이런 핸디캡이 분명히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은 너무 무리해서 창업을 하기보다는 오히려 스타트업에 취업을 하거나 아니면 다른 그런, 그런 여러 가지 핸디캡보다는 장점이 있는 분들하고 같이 공동 창업을 하는 쪽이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네.
그리고 어, 지금 한 시간 넘게 시간을 내서 이렇게 인터뷰를 하는 거를 빌어서, 아, 네, 저희는 의사 선생님들 중에 <laughs> 관심이 있는 많은 분들을 항상 모시고 있습니다.
<laughs> 환영합니다.
<laughs> 네, 환영합니다. <laughs> 그래서 어떤 그런, 어, 꼭 창업보다는, 어, 멤버로 오시는 쪽으로도 많은 길들이 열려 있고, 어, 또 이미 많은 선배분들이 창업을 해서 다양한 부분에서, 다양한 분야에서 길을 가고 계시기 때문에 굳이 창업을 해서 같이 경쟁자가 되는 것보다는 <laughs> 같이 윈윈하는 모델을 찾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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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약간 진심 어린 조언과 경쟁자를 줄이기 위한 방어막이 <laughs> 섞여 있는 멘트셨는데요.
<laughs> 네, 그,
네, 의료계 쪽이 이제 더 이상은 백 퍼센트 임상 쪽으로 가는 분들만 계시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의사 선생님들도 되게 많은 길이 열려있는 시대가 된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께서, 그러니까 보고 계신 선생님들께서도 어떤 서비스가 나에게 도움이 될지도 참고하시면서, 그리고 주변에 이런 뜻을 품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면 오늘 정희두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런 조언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거의 한 시간가량.
네, 결국 한 시간을.
<laughs> 네, 결국 한 시간. 시작하기 전에 한 시간, 어, 내가 할 수 있을까 하셨는데 가뿐히 넘기실 <laughs> 것 같아요. 네. 거의 한 시간 동안 수고해주신 HealthBreeze 정희두 선생님이셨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헬스브리즈로 언제든지 문은 활짝 열려 있으니 네, 여기.
네, 자막 나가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에 맞춰서 네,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때 뵐게요.